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 겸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박지영이라고 합니다. 처음 모델 시작은 딩고뷰티라는 채널이 있었어요. 거기 제 친구가 막내 작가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어떤 모델이 펑크가 났다고 저한테 급하게 촬영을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. 그 계기로 그 채널에 한 1년, 2년 정도를 계속 모델로 활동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렌즈로는 오렌즈 촬영했었었고 바닐라코도 촬영했었었고요. 또 웨딩도 최근에 이번에 찍었고요. 보다나에서 유튜브 쇼츠로 하는 컨텐츠도 이제 몇 개 찍었었고 <laughs> 짜잘짜잘하게 좀 해왔던 것 같아요. 저는 연애 프로그램을 다 거의 챙겨보는 편이거든요. 막 과몰입을 하다가 나도 이런 기회로 나가면 좋겠다 이제 이러고 있는 와중에 또 감사하게도 섭외가 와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인터뷰 보고 출연을 하게 <laughs> 됐습니다. 아, 충격이었죠. <laughs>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도 없을 수가 있나 <laughs> 했는데 그게 약간 되게 <laughs> 표정에서 안 숨겨지는 게 그 화면으로도 나갔더라고요. <laughs> 나가기 전에는 되게 막 보면서 나도 나가고 싶어 막 이렇게 했는데 막상 그 안에 있다 보면은 되게 그 소용돌이 속에 있다 나온 기분이 들거든요. 고민은 해볼 것 같아요. <laughs> 안 나갈 수도 있고. 첫 번째는 이 헤어 미스트인데요. 제가 아침에 머리가 되게 부시시하거나 뭐 전날에 샴푸를 하고 잔 경우에 이렇게 머리가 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뿌려주면 이제 머리가 이제 다시 차분한 상태로 돌아오면서 윤기도 나고 하더라고요. 여행 갈 때도 챙겨가고 차에 갖고 다니고 항상 <laughs> 제가 애정하는 애정템입니다. 이 립 오일인데요. 사실 립 오일이나 립밤 종류를 그냥 보이는 데다가 저는 다 쟁여놓고 다니는 스타일인데 물 먹은 립이 유행이잖아요. 이 제품이 또 케어 기능도 있고 립 오일도 이제 반딱반딱거리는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 친구를 아주 요즘 애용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거의 반을 썼어요. 이 제품은 이제 립 펜슬인데요. 촬영 때 메이크업 받았다가 그날 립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 메이크업 해주신 선생님한테 무슨 제품 쓰셨냐고 물어봤는데 립 펜슬 쓰셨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두 가지를 샀는데 오늘은 한 개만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경계에 쓱쓱 해주면은 <laughs> 약간 그 번지면서 되게 예쁜 입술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 아주 애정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모델 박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